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오늘도 이제 회원 공부방 분들이랑 매매를 잘했는데, 오늘 뭐 스물아홉 종목 중에 이제 이십, 예, 이십삼 승 육 패? 이십삼 승 육 패인가요? 예, 그 정도 했죠. 하지만 이제 로스는 이, 삼 퍼센트 밖에 안 되고 수익을 먹었을 때는 어, 크게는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작게는 이제 뭐 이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을 이렇게 하시, 이렇게 냈다고 합니다. 일단은 뭐 이, 어, 우리 이제 공부방 식구분이 어, 이제 통계를 내줬는데, 자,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제 토요일은 항상 이제 오전 매매를 하고 이제 끝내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매매 횟수가 적었어요. 이제 새 식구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매매를 좀 많이 하면은 좀 따라오기 벅찰까봐 매매를 좀 적게 했고요. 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간단하게 오늘 이제 공부방에서 뭘 매매했는지 보고요. 이제 전체적인 시장의 특징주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흥국을 갭 떠서 지지하는 걸 보고 이거 먹었는데, 얘가 지금 털기 상승을 안 한 것 같죠. 얘 털기 상승을 안 한 것 같기 때문에 이런 건데, 또 내일 봐야 됩니다. 이거 내일 또 이제 그 뭘 시초가가 어디서 형성이 돼야 되는지 보는데, 이거는 여기 빨리 지켜줘야 됩니다. 여기 빨리 원상복귀 이 기준선, 이 양봉의 이 상한가의 머리 기준선 위로 예, 올라와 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네, 아침에 맞죠? 여기 이십일 선, 여기 백이십일 선 여기 지지할 때부터 이제 들고 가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막판에 꽂을 때 이거는 이, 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 신고가 같은 경우에는 팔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를 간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십오 퍼센트 가까이 갔기 때문에 이런 거는 예, 이렇게 과감하게 예, 고점 이제 분봉상 고점의 영역이 나오면은 이제 고, 거래를 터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오스테오닉 너무 쉽게 매매를 했죠. 우리가 그냥 잡자마자 예, 큰 슈팅을 해버려서 예, 저기를 돌파할 때 예, 여러분들께서 자유 매도를 한 거고요. 이 앞에 여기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얘가 못 올라가는 겁니다. 예, 이것 또한 매물을 받은 거라면 얘는 빙글빙글 돌아서 많이 갈 가능성이 꽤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항공주에서 좀 많이 로스를 당했어요. 이게 아시아나 항공이 상한가를 치면 얘들이 올라가 주지 않을까라고 해서 매매를 했는데 잘 안됐고요. 그리고 에스지 충방 같은 경우도 잡자마자 우리가 원했던 목표가까지 잘 가져왔고요. 이것도 내일 잘 봐야 됩니다. 예, 이것도 내일 잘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잘 봐야 돼요. 그리고 이제 동일제강, 예, 동일제강도 잡자마자 예, 슈팅했죠. 예.
뭐 할 말이 없네요. 잡자마자 가가지고 예, 이런 것들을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이 앞에 요거 매물 받은 게 보이죠? 예, 이런 것들 앞에 매물 받은 거 보고 이제 슈팅 자리가 돼서 공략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마이크론도 이거 신고가 매매였죠. 신고가 매매. 그렇죠? 이 하나마이크론도 신고가 매매인데 얘들 이제 그 상승폭이 좀 뭐, 뭐라고 해야 되죠? 좀 적다, 이제 적습니다. 이, 그, 이 종목마다 이 상승하는 평균 폭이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지금 이 정도 크기의 폭을 움직이죠. 얘도 이 정도 크기의 폭을 움직입니다. 그렇죠? 갖다 대볼까요? 그렇죠? 이 종목마다 이 상승하는 평균적인 폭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얘가 이 정도밖에 못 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대한항공우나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나 따라서 매매를 받는데 예, 뭐 이제 잘 안 된 거고요. 그리고 이제 파워넷 같은 경우도 슈팅을 해서 여기 돌파해서 여기까지 가줄 줄 알았어요. 근데 예, 그러지 못했는데 얘가 지금 추세로 올라가고 있죠. 예, 추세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것도 내일 바닥에서 양봉이 나온다면은 예, 한번 들고 가볼 만한 예, 그런 종목이 됐고요. 원익 아이피에스도 이거는 이제 간단한 그런 이제 단기적인 슈팅만 해주는데 제가 원했던 건 여기까지 가는 거였는데 이렇게 된다면 내일 음봉이 나온다면 이 다시 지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이런 것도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알체라 같은 경우에 너무 쉬웠죠. 어제 오스테오닉이랑 자리가 비슷합니다. 예. 하락에서 지지에서 갭 메우기 매매를 본 건데 얘가 슈팅을 해줘서 여기까지 시-, 아, 너무 쉽게 먹고 나왔어요. 예, 이런 것도 너무 쉽게 너무 먹고 나왔고요. 예, 아모레 퍼시픽 우가 예, 제가 좋아하는 자리였습니다. 이런 건 제가 좋아하는 자리였는데 어, 실제로 이거 오늘 매매한 종목, 매매 성공한 종목이 더 많은데 이게 적게 적어 두셨네요. 예, 아무튼 이 아모레 퍼시픽 우도 이 날이면 날마다 이 한번 슈팅을 하는 자리죠. 상한가에 가거나 이 앞에 매물 받아둔 것 보고 예, 이걸 돌파할 거라고 보고 매매를 한 거고요. 그리고 하츠, 예, 하츠도 너무 쉽게 매매했죠. 예, 하츠도 너무 쉽게 매매했고요. 이 앞에 매물대에 매물을 파뒀기 때문에 이걸 돌파해서 다음 목적지까지 가겠다라서 본 건데 벽산도 좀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덕산, 덕신하우징이랑요. 덕신, 덕신하우징은 여러분들 이거 이낙연 대선주인데 이거는 한번 이십 로스 해가지고 한번 들고 가볼 만합니다. 목표가는 단기적인 목표가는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케이티씨에스, 케이티씨에스도 케이티씨에스가 이제 부대장이라서 별로 못 올라갔죠. 그리고 이제 케이티아이에스도 매매를 잘 했고요. 목표가를 조금씩 덜 가요. 내일 다 갈 수도 있어요. 내일 다 갈 가능성이 크습니다. 여기, 내일 여기 넘어가겠다는 거예요. 내일 슈팅한다면. 그럼 목표가가 어디예요? 여기나 여기 가는 거겠죠. 그렇죠? 예, 이런 것도 내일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그 케이티씨에스로도 대장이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효성 티엔씨도 신고가 돌파 매매를 본 거고요. 그렇죠? 이 앞에 보시면은 예, 목표가가 있습니다. 이 여기 고, 여기를 돌파해서 예, 올라가는 걸 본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다른 게 이제 리노공업, 리노공업을 예, 여기까지 갈 줄 알았는데 못 가줬어요. 예, 이런 거는 너무 아쉽게 됐고요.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이 본전 로스를 하고 본 거고요. 그리고 어, 디아이티, 디아이티 오늘 잡자마자 크게 슈팅을 해줬고요. 그렇죠? 예, 요거 다 먹었죠? 어, 또 뭐가 있나? 이십구 승이 아니고 한 삼십삼 승쯤 되겠네요. 예, 제가 예상 체결가를 보니까 이 아이엔씨는 여러분들 이거 저 혼자 매매한다는 거라고 했죠? 예, 이건 저는 저 혼자 저는 이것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거 빨리 가라 했는데 어차피 얘가 슈팅한 자리였거든요. 여기 매물 받으러 가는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예, 이 종목을 예, 혼자서 매매했습니다. 예. 아무튼 예, 디아이도 이 잡자마자 여기 넘어가는 슈팅을 해줬고요. 그리고 오늘 좀 갈렸죠. 이 앞에 매물을 받은 걸 넘어가는 놈과 이제 넘지 못하는 놈이 좀 갈렸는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쉽고요. 영우 디에스피 같은 경우도 조금 목표가를 덜 갔어요. 이게 금요일이다 보니까 장이 밀리니까 오늘 장이 좀 밀렸죠. 예, 그래서 목표가를 좀 덜 갔고요. 그렇죠. 어, 또 다른 게 더 한 게 있나, 뭐 원익큐엔씨도 예, 간단하게 여기까지 가는 예, 그냥 일반적인 매물을 받는 상승에 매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빅텍도 봤죠. 예, 빅텍도 예, 여기 돌파, 여기 돌파까지 봤고요. 그리고 이제 음, 또 대웅을 스윙하자마자 또 슈팅을, 이거는 들고 가십시오. 이건 지지하고 있으니까 들고 가도 됩니다라고 했는데 예, 또 슈팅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녹십자 홀딩스 예, 이 목표가까지 잘 가주었고요. 이거는 더 가도 됩니다. 이거는 물량을 받았기 때문에 더 가도 돼요. 예, 이런 거는 지지 올바르게 잘해준 거예요. 이게 여기가 지지 자리가 맞아요. 예, 여기가 지지 자리가 맞습니다. 여기 라인이 지지 자리가 맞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걸 본다면은 뭐였죠? 기억이 안 나요. 예, 아무튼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그 오후에, 예, 오후에 이제 엔엑스랑 그 정다운 예, 눌림목 매매를 좀 보고 이제 나가기 전에, 이제 점심에 나가기 전에 예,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제 이재명주였는데 거기에서도 여러분들 수익을 예, 잘 내셨을 거라고 봅니다. 자, 아무튼 뭐 그 보니까 올랐더라고요. 예, 제가 말한 것들 예, 꽤 올랐더라고요. 자, 아무튼 뭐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예, 매매에 대해서 복귀하기 쉬우라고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어, 이 꼭 공부방 인원이 아니신 분들도 이 제 매매와 여러분들의 매매를 비교해 보면서 한번 어떤 점이 다른지 어떤 점이 나랑 같이 노렸는지 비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뭐 오늘 뭐 열한 시부터 거의 이제 두 시 반까지 이제 거의 장마감까지 거의 매매를 안 봤죠. 이 장마감 전에 한 두세 종목 보고요. 그 엔엑스 먹고 정다운 먹고, 어, 이렇게 제가 매매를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매매에 대해서 수익이 나고 승률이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어, 매매를 너무 열심히 하지 마십시오. 내가 편하고 내가 마음 놓는 자리, 그리고 시간대에서, 그리고 알맞은 매매에서 매매를 잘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상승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니틱스 같은 경우에는 예, 이거는 예, 예전에 제가 좋다고 한 기억이 한번 있었는데 예, 일단은 예, 까먹고 있었어요. 어쩔 수 없죠. 그냥 놓친 겁니다. 놓친 거. 예. 아무튼 내일 목표가는 어디에요? 여기 넘, 넘어간 게 되겠네요. 근데 여기까지 매물을 받아뒀기 때문에 예, 슈팅을 한다면은 여기나 여기 여기를 가는 게 아마 목표가가 되지 않을까. 뭐 풀 슈팅을 한다면 상한가의 목표가가 있긴 있네요. 아이고 참, 이런 거는 예, 고수분들만, 그리고 갭을 적당히 뜨면은 잡아볼만합니다. 그리고 앞에 매물이 많기 때문에 쭉 올라줄, 쭉 올렸다가 죽어줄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리엔트 정공이나 오리엔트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개방에다가 말했던 예, 그 스윙주죠. 예, 이게 스윙주인데 공개방에다가 말씀드렸던 예, 스윙주인데 이제 더 이상 목표가가 있어요. 목표가가 있는데 이거를 이 목표가 잡기가 좀, 좀 그렇네요. 안 보여요. 야, 여기까지 올라갈란가요? 저도 모릅니다. 네, 일단 대장주예요. 대선주는 무식하게 올라가죠. 예, 대선주는 많이 많이 무식하게 올라갑니다. 대선주는 조금 많이 많이, 많이 무식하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아따 너무 높은데, 그렇죠? 잠시만요. 예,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아요. 저 사이가 아마 round figure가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아마 저 사이가 round figure가 될 것 같습니다. 상한가를 갈 수 있나요? 상한가. 야, 이거 상후보기도 하네요. 아마 내일 round figure는 여기 밑에서 시작하느냐 위에서 시작하느냐가 예, 이제 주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예, 오리엔트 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 앞에 매물을 받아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게 바, 물론 바로 출발한다면 좋겠지만 얘는 죽었다가 좀 가는 게 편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걸 넘어가기가 좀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얘가 조금 죽었다가 다시 한 번 더 이십일선을 지지하고 가면은 조금 더 예쁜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은 일단은 예, 대장주는 형지 아이엔씨죠. 예, 지금의 형지 아이엔씨 따라가는 겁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아시겠죠? 음, 그렇죠. 오리엔트 정공 상가의 목표가가 있어요. 오리엔트 정공이. 예. 그리고 이제 형지 아이엔씨가 이제 이재명주로 따라 올라갈 거예요. 그렇죠?
내일 여기, 그리고 여기와 여기 상한가의 머리와 여기 하단, 예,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목표가를 보시길 바랄고요. 이거 지워도 되겠죠, 그렇죠? 아, 얘가 올라갈 공간이 꽤 있네요. 이거 일단 오리엔트 전공 보고 매매하는 겁니다. 이 철저하게 형제 아이엔씨는 형제들은, 이재명주는 지금 오리엔트 전공의 노예들이기 때문에 오리엔트 전공을 보고 매매를 하시길 바랄고요. 한국파마는 아, 이거 상한가를 갔네요. 야, 진짜 무섭습니다. 이거 예, 진짜 무서워요. 자, 그리고 이제 뭐 글로벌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여기를 갈 거라고, 이거는 제가 이거 일부러 찍어 둔 겁니다. 이거는 예, 이거는 이 종목은 아마 이제 요 앞에 요 매집이 있기 때문에 이걸 여기를 갈 거라고 생각을 해두고 찍어 둔 건데, 일단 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아무튼 예, 목표가는 이렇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오, 오늘 좀 놓쳐서 아쉽습니다. 이건 좀 아쉬워요. 이거는 아, 이거 충분히 제가 매매를 좋아하는 자리이기도 했는데 이런 걸 좀 놓쳐서 아쉽습니다. 이런 걸 좀 아쉽고요. 오늘 이거 베스파도 좀 놓쳤어요. 베스파. 베스파도 오늘 쉬운 상승 자리였는데 베스파도 좀 놓쳤어요. 베스파는 내일 다시 여기 넘어간지 봐야 돼요. 여기 이 정도 예, 넘어간지 봐야 됩니다. 예, 내일이 아니더라도요. 그리고 이제 성안 같은 경우에는 예, 오늘 전혀 매매를 못 받고요. 올바른 지지선 위에서 올랐는데 얘가 원체 강하게 상한 갔어요. 근데 얘가 매, 이렇게 요 앞에 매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거래가 적죠. 예, 이게 야, 이 쉽진 않습니다. 이런 거는 조금 쉽지는 않아요. 예, 쉽지는 않아요. 예, 하지만 날이면 날마다 올라가는 그런 예, 상한가를 치거나 큰 슈팅을 하는 예, 조금 더 큰 차트의 형태를 좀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내일 목표가는 어디에요? 여기나 여기. 예, 이렇게 가는 게 목표가가 될 것 같아요. 예, 목표가가 될 것 같으니까 예, 이렇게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다 있네요. 예, 아무튼 뭐 오늘 이제 이상하게 제가 금요일날 나가면은 장이 좋고요. <laughs> 매매할 종목이 많고요. 그리고 이제 뭐 금요일날 제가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이상하게 아니 뭐 매매가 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거 보면은 제가 어 금요일날 매매를 쉬는 게 여러분들 매매에 있어서 더 큰 도움이 되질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여러분들 주말 동안 푹 쉬시길 바라겠고요. 예, 아직 강의, 예, 와이비엠 내 눌림목 강의를 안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